경고! 제국의회의 명령으로 공사시설 접근을 금지합니다. 즉시 떠나지 않으면 강력하게 대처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경로를 바꿔 최소 안전거리 1광년 이상 벗어날 것을 강력하게 권고합니다. 처음이자 마지막 경고입니다. 방어체계를 가동했습니다. 30초 이내에 최소 안전거리로 나가지 않으면... 잠깐. 흥미롭군. 정말 흥미로워. 이제야 나타나다니. 안녕하세요, 인간. 공사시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방금 경고는 무시하시고 접근하세요. 방어체계 가동을 중지하였으니 접근해도 좋습니다. 단, 지정된 착륙구역에 도착하면 함선에서 내리지 말고 대기하세요. 여러분은 상속권이 있지만 그래도 이 시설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모든 접근 권한을 허가하기 전에 여러분의 의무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할 얘기가 많습니다, 인간. 그동안 저는 너무 오래 떨어져 있었어요. 당신들이 너무 늦게 왔어요.